이거 레빗아이가 어우, 꽃이, 꽃눈이 터졌네요. 와, 꽃이, 예, 이제 꽃눈이 형성되고 있네요. 아, 이게 되게 빠르네. 예, 꽃눈이 터졌어. 희한한 게 겨울에도 이렇게 이파리가 파랗습니다. 이것도 보면 날씨가 요즘 굉장히 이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예, 꽃눈이 본격적으로 막 터지네요. 여기도. 이걸 그 레빗아이를 좀 지켜봐서 괜찮으면 이것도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전략 품종으로. 생산량이 엄청 많고 그 다른 나라에서는 이걸로 이렇게 와인을 많이 한대요. 생산량이 많아서 와인을 많이 담근다 그러더라고. 국내에서는 거의 이게 좀 상품성이 많이 떨어지나 봐. 이게 과일이 일단 작고, 그 다음에 이게 씨가 있대요. 이렇게 씹으면 씨가 씹힌다는 거야. 블루베리도 씨가 있어요. 근데 작아서 못 느끼는 거지. 이거는 씨가 씹힐 정도로 좀 크다 그러더라고. 그게 약점이라 그러더라고요. 레빗아이 한번 잘 키워 보겠습니다.